우리 성령님이 도우시면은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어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바로 우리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된다고 하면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어디 사는 사람이었어요? 갈대아 우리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와 같은 잘 사는 부자 도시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는 우상을 만들어서 생업을 이어가는 이와 같은 우상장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광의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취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하며 모든 사람이 너를 통해서, 너의 씨를 통해서 복을 받게 되어질 복이 될 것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은 말이죠, 비록 우상장사 아들이었고 우상의 도시에 살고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을 어땠어요? 믿었어요. 믿었어요. 막연하기 그지없는 이와 같은 일이었습니다만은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해서 고향을 떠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된다고 하면 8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어쩌지 못하고요, 갈 바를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은 신실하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셔 하는 믿음 가지고 말이죠, 떠나가게 되어졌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선택한 것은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은 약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9절 말씀 가운데 본다고 하면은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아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약속하신 하나님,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그런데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날 때, 하란을 떠날 때 몇 살이었다고요? 75세였다고. 75세에 고향을 살던 곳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말이죠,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75세가 아니라 40세만 돼도 말이죠, 떠나지 아니하려고 해요. 그런데 75세 된 아브라함이었습니다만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갈 바를 알지를 못해서 어디로 가는지 경로가 어떻는지 알지 못했지만은 오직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내가 복받으려고 하면 떠나야지 되겠다 하면서 고향을 떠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고향을 떠나가지고 말이죠, 바로 도착했습니까 여러분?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저 가나안까지는 말이죠, 수천리길 되는 여하튼 멀고 먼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두 발로 터벅터벅 걸어서 가족들을 데리고 말이죠, 떠났어요. 위험한 일이 한두 번이었겠어요? 높은 산도 넘어야지 되고 깊은 계곡도 건너야지 되고 하는 여하튼 어려운 일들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창세기서 12장 말씀 가운데 본다고 하면은 마침내 하나님이 예정하신 어디에요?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어졌다. 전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 하나님은 마침내의 하나님이십니다. 과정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어졌다. 예. 아브라함이 갈대아 고향을 떠나서 말이죠, 예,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어진 과정은 하나도 언급하지 않아요. 그런데 결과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어졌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 이런 성령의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교회입니다. 예, 성령 충만이 다냐? 하지만 성령 충만이 다입니다. 예, 이 어려운 시대에 기독교가 점점 쇠퇴되어져 가는 때에 해답은 말이죠, 성령 충만 외에는 없습니다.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지만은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말이죠, 심히 말라버린 뼈들이 말이죠, 예, 아주 가득해 있었지만은 그곳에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역사하셔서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그랬더니 예, 이 뼈 저 뼈가 예, 덜거덕 덜거덕 움직이더니 말이죠, 생기는 없었는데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일어나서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어지는 것처럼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의 군대가 되십시다. 하나님의 군대가 되십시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담대하게 전도하게 하시옵시고, 할렐루야, 하늘나라의 상급이 쌓여질 수 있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은혜가 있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해서 여러분, 하나님은 말이죠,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었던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의 문제들도 해결해 주시는 역사가 성령 안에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죄에 눌려서 말이죠, 늘 죄책감 가운데서 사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행위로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천국 갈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는 우리 죄를 위하여서 죽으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령 충만 받으시어서 겨우겨우 숨만 쉬는 이와 같은 식물인간 같은 신앙생활을 할 것이 아니라, 그래서 맨날 자기 인간적인 생각으로 말이죠, 된다 안 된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 충만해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래서 말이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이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